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날을 주시고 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선우 열납니다. 하나님, 열이 내려가게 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유치부 예배에 참석하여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 늘 건강하게 하여 주세요. 부모님들도 건강 주시고 가정에 화목을 주시고 우리 유치부 아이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세요. 늘 성령 충만 주시고 예수님을 잘 믿게 하여 주세요. 늙어서 장성할 때까지 주님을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 사랑받으며 성령 은혜 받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더욱더 잘 섬기는 가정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전하여 주실 배남정 전도사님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말씀 듣는 저희들도 은혜 받고 말씀 속에 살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15과 복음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말씀. 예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늘 예수님과 함께 할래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계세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누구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세요. 온 세계를 창조하신 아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아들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죠.
그럼 저도 예수님을 믿으니 제 안에도 성령님이 계시네요.
맞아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죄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성령님의 생각을 따라 살 수 있는 거네요. 그런데 선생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성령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슬프지만 자신의 욕심대로 따라 살다가 죄를 지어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 영원히 죽게 돼요. 반대로 성령님을 따라 살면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죠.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욕심대로 살지 않도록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내 마음대로 고집 피우지 않도록요.
우와, 친구들 모두 성령님을 따라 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걸 보니 정말 복음 안에 있는 친구들이 많네요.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성령님이 언제나 도와주실 거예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은 아빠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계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퀴즈. 복음을 믿는 사람은 누구를 따라 살게 되나요? 정답은 성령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영원히 죽게 되고 성령님을 따라 살면 무엇을 얻게 되나요? 정답은 영원한 생명과 평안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